여긴 쭉 올라가서 리셋 시킬 겁니다. 리셋. 이렇게 한 개 한 대, 한 대 맞게 되면은 이렇게 돌진해서 그냥 쭉 데려오세요. 그리고 힐러님은 올라간 다음에 누구 저 어글 먹었다 저거. 올라, 올라간 다음에 저 위에 있는 애 한 마리 이렇게 매지해주면 좋음. <laughs> 근데 어글이 아까 내가 아닌 것 같던데? 여기 올라가면 돼, 여기. 뭐야? 음, 음, 막아서 그런가? 망했다 이거. 됐다 됐다 됐다. 이거 어 맞게 하니까 앞으로 가서 올라가지네? 엄마 나 죽나? 맞게 하면 앞, 앞으로, 앞으로 가지는데? 리셋 안 되네 저거. 그렇다면 다 잡아야겠죠? 한 번, 한 번만! 한 번만! 가라, 가라, 올라갔다 나 가라. 휴, 됐다. 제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네 이거. <laughs> 그냥 가서 때리기 그냥 전방딜 할까? 아, 잡았네 이제. 자, 여기도 시작할 때는 바로 왼쪽으로 할게요. 왼쪽으로. 전방으로 가다가 얘가 브레스 쏘면은 뒤에, 뒤에서 달려오고 있는 파티원들 다 맞으니까 들어가서 바로 왼쪽으로 갈게요. 도발해주고 분노의 발 호로록 해주고 일격 탁. 아야야야야야야. 거의 아직 없어. 거의 미스. 토템 미스. 뒤에 지뢰 생네. 지뢰. 하급은 이거 스턴 걸리면은 맷집 감소가 있지만 상급은 맷집 감소가 없습니다. 저거 저 원생 원생기죠. 원생긴 거. 저거 딱 터지려고 할 때 디버프창 보면 시간 나와요. 터지려고 할 때 점프하면 돼요. 점프. 일격 탁. 좀 꺾을게요. 후방 쪽이 좀 약간 이, 이 지뢰 때문에 좁으니까 좀 이렇게 꺾어주면은 후방 쪽이 자리가 넓어지죠. 누구 지금 사람 지목하다가 떤, 떤, 떴던 거네. 이거 뜨면은 지뢰 뒤로 가세요. 지뢰 뒤로. 이게 이 몹이 니, 어, 그 지목한 사람을 바라보고 점프하니까 얘가 점프했을 때 점프했을 때 딱 지뢰에 떨어지게끔.
그렇게 하면, 그렇게 하면 광역 데미지가 안 나옵니다. 광역 패턴을 안 해요. 안 막아, 못 막, 안 막아져요. 피해야 돼요. 아까 그냥 맞아버렸는데 한 번은 막 피할 수 있어요. 저 막 이거, 아, 이거 하급에도 있는 거구나. 브레스 쏘는 거. 부채꼴 브레스 쓰는 거. 상급은 좀 아파서 죽을 수도 있어요, 힐러님들. 호로록 해주고 일격. 자, 이백이십만. 저 후방에 저거 있죠? 쫄? 아니, 저 자, 자포병. 자, 이거 떴, 떴죠? 폭탄 유도 좋아요. 점프하면은 올라가서 빵! 이렇게 스턴 걸려요. 이러면은 이렇게, 이렇게 되면은 광역 패턴을 안 해요. 탱은 다시 전방으로 가지고 저쪽에 저, 저 장판 있으니까 좀 꺾어줄게요. 안전하게끔. 드려야 됩니다. 안전하게. 어우, 데미지 봐.